네, 안녕하세요. Smells Like Teen Spirit이었습니다. 혹시 이 노래 아시는 분 계신가요? 네. 너바나 노래인데요. 한번 재밌게 연주해봤습니다. 네, 연주자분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피아노의 이지영 씨, 기타의 이수진 씨, 드럼의 김승호 씨. 예. 재즈 공연 많이들 보시나요? 네. 뒤쪽에도 많이 보시나요? 네. 재밌죠? 오늘 더 재밌을 수 있습니다. 예, 이제 근데 제가 이렇게 원래 이렇게 포멀한 느낌이 아닌데 약간 긴장이 돼가지고 말을 이렇게 더듬고 있네요. 네. 네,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리고 다음 곡은 이게 피아노 연주해 주시는 선생님 곡인데요. Inspired Enough라는 곡입니다. 네. 항상 약간 곡을 연주하면서 내가 좀 어디쯤 와 있는지 잘 모르겠는 그런 음악이거든요. 아주 딥하고 이렇게 어려운 음악인데요. 그래도 잘 즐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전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해요. 그 멜로디가 되게 정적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렇게 횡설수설하고 있는데 일단 연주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